자, OX 해설 들어갑니다. 1번 지방세 중 지방세예요. 물납과 분할납복이 되는 세목은 뭐라고 배웠죠? 재산세. 또는 뭐가 돼? 도시지역분. 그래서 도시지역분은 재산세입니다. 그 다음 목적세. 본세와 함께 내는 부가세. 국세니까 뭐를 찍어야 돼? 농어촌 특별세. 만약에 지방세를 물어보면 지방교육세가 답이 되겠죠? 국세는 농어촌 특별세, 지방세라면 지방교육세로 답이 바뀝니다. 3번 납세자, 세금을 납부하는 자는 납세 의무자와 지방세니까 뭐를 합쳐서 얘기한다? 특별 징수 의무자를 합쳐서 얘기하네요. 그리고 4번 부동산 거래지 취득 단계와 보유 단계에서 부과되는 세금은 뭐가 답이다? 지방교육세. 취득, 보유만 관련이 있죠? 양도 단계에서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 5번으로 들어갑니다. 5번 개인지방소득세잖아. 개인지방소득세는 임대 중에 보유, 그리고 처분 중에 과세되니까 보유, 양도 단계에서 부과되는 조세입니다. 5번. 그 다음 6번 재산세, 소방분, 지역자원시설세, 종부세 뭐를 물어본다? 납세할 의무 성립 시기는 과세 기준일 매년 몇 월 며칠 6월 1일에 세금 낼 의무가 성립되죠. 자, 그 다음 7번은 원칙은 정부 결정. 확정됨이 원칙이나 신고하는 경우에는 정부의 결정이 없던 것으로 보는 세액은 딱 하나 뭐가 있어? 종합부동산세.
원칙은 정부 결정할 때 확정되고 선택하면은 신고할 때 확정되죠. 그럼 정부 결정은 없어지고. 자, 8번은 뭐다? 신고기한까지 신고하지 않았다. 그럼 무신고죠? 그럼 무신고는 20%가 붙네. 100분의 20을 가산세로 부과합니다. 8번. 그 다음 9번. 자, 고지서가 날라왔다. 고지서가 날라왔어. 고지서 납부기한까지 완납하지 않았을 때는 납부지연가산세 몇 프로부터? 3%. 고지서에 의한 납부지연가산세네요. 3% 고지서. 그래서 납기 후 금액을 내야 됩니다. 3% 붙여서. 자, 10번. 자, 체납된 지방세. 이제 3%가 붙어 있죠? 그래도 세금을 안 내. 안 나면은 더하여 징수하는 기간은 몇 개월 더 60월을 초과할 수 없어. 월할 계산합니다. 나머지는 지방세는. 단 고지서별 세액이 이거 개정법이에요. 45만 원 미만은 납부 지연 가산세를 징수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경우보다 45만 원 이상을 따질 때는 뭐다? 세목별로 판단한다. 개정법. 30만 원이 아니라 45만 원으로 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3% 무조건 붙여. 그래도 납부를 안 하면 3%에 더하여 징수하는 기간은 60월을 초과하지 못한다. 무조건 붙는 게 아니라 45만 원 미만은 징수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같은 납지소에 둘 이상 세목이 적혀 있을 때 45만 원 여부는 세목별로 판단한다. 자, 그 다음 11번. 납세 의무 소멸. 자, 소멸이란 5가지가 있죠. 첫 번째, 납부, 충당 등으로 납세 의무가 실현되었거나 부가 뭐다? 취소. 그리고 제척기간, 만료, 소멸시효 완성으로 소멸되는 것을 말한다. 5개라고 그랬어요. 납부 충당, 부가 취소, 제척기간의 만료, 소멸시효 완성. 그리고 소득세는 언제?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끝나는 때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 12번. 끝나는 때 12월 말에. 자, 농특세와 지방교역세는 본세와 함께 납부하는 부가세죠? 그럼 본세 따라가잖아. 본세 납세 의무가 성립할 때 같이 성립합니다. 그 다음 14번. 거주자의 양도소득에 대한 지방소득세 10%잖아. 그럼 이거는 본세랑 같이 성립하니까 12월 언제? 31일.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같이 성립합니다. 지방소득세는 본세의 10%니까. 그럼 본세는 언제 성립한다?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12월 31일을 얘기하네요. 한글로 물어보면 과세기간이 끝나는 때 성립한다. 숫자로 물어보면 12월 31일 14번 그거예요. 그 다음 15번 재산세에 부과되는 지방교역세는 본세랑 같이 성립하잖아. 그럼 매년 6월 1일 성립한다. 자, 16번 갑이 을로부터 증여받았어. 그럼 언제 납세할 의무가 성립한다? 계약일에. 절대 증여받은 날하면 안 돼요. 취득 행위를 확인하는 세금, 취득세를 물어봐요. 자, 17번 양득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신고납부로 가더라도 납기는 똑같죠? 12월 1일부터 15일까지 신고하면 17번 납세 의무는 어떻게 된다? 확정된다. 신고하면 확정된다. 그리고 갑이 을로부터 40만 원 면세점이죠? 50만 원 이하에 들어가잖아. 그럼 취득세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등록면허세는 납세할 의무가 있다가 되네. 그 다음 19번 지방자치단체의 징수금의 순서는 1순위는 체납처분비, 그 다음 지방세가 2순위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20번으로 들어가자고요. 20번.
자, 20번은 뭐다? 저당권. 자, 고지의 재산세입니다. 자, 재산세는 무조건 우선한다 그랬죠? 그래서 저당권에 의해서 담보된 채권은 재산세에 우선하지 아니한다. 재산세가 우선합니다. 재산에 부과된 세금 우선하지 않. 그래서 저당권은 재산세보다 후순위입니다. 우선하지 않는다. 자, 21번 법정기일 전에 저당권이 먼저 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를 물어보는 지문이다. 저당권보다 우선하여 징수한다. 이에 해당하는 조세, 우선 징수하는 세금 몇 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고 그랬잖아. 시험에 나오는 거. 재산세의 지방교육세 항상 우선해서 징수하는 거. 자, 22번. 자, 신고기한까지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무신고. 그럼 제척기간은 무칠내 7년이네요. 7년입니다. 그 다음 2번 2에 하나, 둘, 세 개는 제척기간의 기산일은 납세의무 성립일이다. 정부가 결정하는 세금이니까. 그리고 24번은 뭐를 물어본다? 심판 청구는 필수 절차. 거치지 않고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필수 절차예요. 24번은 없다. 자, 25번. 영업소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 공고한 날로부터 며칠? 14일이 지나면 서류가 송달된 걸로 본다. 14일. 자, 그 다음 26번은 자, 법인 설립시입니다. 참고로 알아둬요. 설립시는 취득으로 보지 아니한다. 이유는 투자 유치를 위해서 설립시. 자, 27번 과점주주. 자, 미리 배우는 거예요. 다음 주에 배울 거. 과점주주가 아닌 주주가 다른 주주로 취득을 해서 최초로 과점주주가 됐을 때는 취득세가 과세된다. 취득으로 본다. 그 다음 28번 이건 배웠죠? 주체구조부 취득자가 함께 취득한 걸로 본다. 그 다음 상속회복, 내 것을 내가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취득으로 보지 아니한다. 내 것을 내가 찾아왔기 때문에. 29번 아니한다. 자, 그 다음 30번 매매. 등기등록을 하지 않고 나가리 시켜야 돼요. 며칠? 60일. 매매니까 60일. 이럴 때는 취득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지 않고. 똑같은 지문이 뭐다? 하지 아니하고. 똑같은 지문이에요. 매매. 그러나 증여는 다르다고 그래서요. 증여는 취득일 말일부터 3개월. 참고로 알아두라고요. 자, 31번. 자, 등기등록을 하지 않더라도 뭐다? 본다. 제조회사가 주문을 받았잖아. 회사에서 만드는 원시 취득은 뭐다? 취득으로 보지 아니한다. 원시니까. 그래서 납세할 의무가 없다. 그리고 조합 원용이니까 33번은 뭐다? 조합원. 원자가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자, 세 번 출제됐다 그랬죠? 자, 포인트가 뭐다? 교환은 뭐다? 유상. 절대 무상하면 안 돼요. 유상. 그럼 35번. 자, 부담부증이 언제나 출제된다. 아니잖아. 그럼 채무액은 역시 뭘로 본다? 유상. 자, 이렇게 해서 OX로 마무리 짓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